신서버를 시작한 지 어느덧 사 일차. 사십 레벨이 되면 찾아오는 반가운 손님이 있다. 그동안 먹은 아이템을 팔아 블루디카의 초대를 구입하라. 중급 유저로 발돋움할 수 있는 출석 패키지와의 치열한 사투. 매일 아침 기분 좋은 출석이냐 아니면 그냥 출석이냐. 어? 아무것도 없는데? 설렘이 가득한 리니지 신서버의 아침. 아침만 되면 반드시 해야 될 일이 하나 있다. 일반 변신을 모아 희귀 변신을 성공하라. 고급이냐 희귀냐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희귀 변신과의 치열한 사투. 응? 자, 드디어 거래소가 오픈이 됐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아이템 등록? 아니죠. 엊그제 운이 좋게도 언캐니 다찌를 먹었었는데 실수로 배웠었잖아요. 다른 것도 궁금하지만 그래도 가장 궁금한 건 바로 언캐니 다찌의 가격. Oh my god. 하지만 이 가격에는 안 팔릴 거예요. 거품이 잔뜩 껴있다는 걸 유저분들도 이제는 알아서, 아니, 안 팔려야 됩니다. 아무튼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아이템 등록이나 해보게 지금 바로 비트 주시죠. 음, 아쉽지만 벌써 끝. 뻑? 리니지에는 몇 가지 숙제가 있지만 그중 으뜸은 아데나를 대량으로 얻을 수 있는 굶주린 아르피어. 가끔 명예코인도 주기 때문에 저도 시간이 된다면 자주 애용하고 있는데요. 신서버는 화력이 딸리기 때문에 시간 절약을 위해 조금 늦게 출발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 아르피오를 삼 분 만에? 그것도 신서버에서? 대박. 누가 감히 한낱 재료라고 했던가. 정산해주고요. 지금은 사백 다이아를 투자하면 사천 다이아를 벌어들이는 시기라 가장 효율이 좋은 티셔츠로다가 구매를 해주겠습니다. 덕분에 스펙이 많이 올랐어요. 나름은 말이죠. 근거리 이십칠에 명중 구십일, 그리고 이쯤에서 찾아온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는 극악. 고급 변신만 나오면 희귀 변신에 도전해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어이 친구, 미친 강신도 또 너냐? 자, 사십 레벨부터 할 수 있는 옥토. 깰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주홍이 신공에 장사 없더라고요. 이렇게 모은 토별의 증표로 뒤틀린 지하 감옥을 가보겠습니다. 삼 층은 너무 세서 힘들 것 같고 그냥 이 층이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케이. 득템은 물 건너갔고 그래도 경험치가 굉장히 좋은 던전이라 기대가 됩니다. 과연 얼마나 오를지. 시작 경험치는 육십오 퍼센트에서 스타트.
끝! 와, 보이십니까? 오 분 만에 이십오 퍼센트? 대박! 토벌의 증표가 미래다. 자, 제한 항목 덕분에 무난하게 사십일 레벨을 달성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확실히 초반이라 그런가 잘 팔리기는 합니다. 특히 재료가 잘 팔리는데, 하지만 이것도 작업장이 사십 레벨을 찍는 순간 끝이겠죠. 휘장 강화를 위해 기부도 해주고, 그래도 한 땀 한 땀 강화하다 보니 어느덧 휘장도 삼 강이 됐습니다. 와우! 골드는 정말 써도 써도 부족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아르피어는 무조건 해줘야 합니다. 저만의 영업 비밀이긴 한데요. 주머니 세 자루를 획득하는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적당한 위치 선정. 그리고 남들보다 빨리 죽기 위해 용기의 물약은 필수입니다. 오토를 눌러야 아이템을 줍기 때문에 마우스는 언제라도 누를 수 있게 오토 위에 살포시 얹어놓는 게 포인트. 다 따라하셨다고요? 그럼 이제 당신도 골드 부자. 흔들리지 마세요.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인사는 나중에 해도 되지만 주머니는 하루에 딱 한 번. 슬슬 죽을 때가 됐습니다. 아니 왜 이 게임을? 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어? 이렇게 된 이상 답은 옥토다. 간혹 매칭을 걸어놓고 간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확실히 게임이 오래되다 보니 다들 공략법을 숙지하고 오시더라고요. 옥토는 단순합니다. 첫 번째, 주홍이를 넉넉하게 챙긴다. 두 번째, 쫄병을 다 잡으면 촉수가 나오는데요. 자, 당황하지 마세요. 아직 최악은 아닙니다. 세 명이나 살아있고 네, 괜찮아요. 이거 두 명이서도 깨봤어요. 그나저나 마르지엘라님, 님, 세요? 겸손하신 분이네요. 인형이랑 변신해보니까 그래도 과금하신 분 같으신데 은둔 고수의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 아무튼 마르지엘라님, 님만 믿습니다. 화이팅! 시야가 점점 흐릿해진대. 정신 차리세요. 포기하는 순간 끝인 겁니다. Adiós. 네, 토벌의 증표. 그나저나 마르지엘라님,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엉망이었지만요. 그나저나 오늘은 어디에 돌려놓고 잘까? 약하면서 득템도 할 수 있으면서 특히 요정이 많이 없는 곳. 그곳은 근접 주제의 선택권이 있는 척 해봤습니다. 오늘 밤도 서부 해안가와 두다마라 경계선, 필중의 목걸이를 먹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다음날. 자, 수정의 장갑 하나랑 그리고 금석 두 개, 그리고 밤새 뭔가 팔렸습니다.
오, 나름 많이 벌었습니다. 이걸 정산해주면 앞으로 구백 다이아만 더 모으면 출석 패키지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는 계속 돌아가야죠. 밤새 먹은 아이템도 등록해주고요. 한 방이 없어서 그렇지 그래도 다이아는 조금씩이지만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한 방이 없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고급 변신 때문인 것 같아요. 고급 하나만 나오면 합성이 가능한 상황. 오잉? 뭐야? 잠깐만, 이거 꿈 아니지? 여러분, 맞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여기서도 영웅이 나온다고 해요. 뭐가 됐든 제발 근접 변신.
Empty hearts and neon lights.
영웅은 솔직히 욕심이었죠. 이야, 그나저나 대박입니다. 골드 뽑기로 인형에 이어 변신까지 개뜨. 공격 속도가 무려 이십사 퍼센트, 거기에다 명중까지 와우! 이렇게 해서 희귀 변신 그리고 희귀 인형까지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저도 득템할 수 있겠죠? 기분도 좋은데 축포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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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역시 하나로는 애매합니다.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이것만 뜨면 패키지다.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망꿀! 오순영의 장갑. 이걸 얼마에 팔아야 잘 팔았다고 소문이 날까? 난 딴 돈에 패키지 값만 가져가. 사실 그동안 패키지 값 번다고 스펙업을 게을리 했었는데 출석 패키지를 구입해서 스펙업을 하던지 출석 패키지가 종료돼서 모은 다이아로 스펙업을 하게 되던지 다음 영상에서는 어떻게든 스펙업을 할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골드 뽑기에서 영웅 뽑으시길 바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빠빠.